안녕하십니까. 오전에 다니고 이거 오후에 욕심있어 조금 올라왔는데, 이건 뭐 직벽입니다, 직벽. 야, 이건 뭐 열로 내려왔는데 저 밑에 살짝 이렇게 쭉 쭉 당기면 저 밑에 살짝 길이 보이는데, 아유, 이거 아주 직벽입니다, 직벽. 이쪽에도 이래 보면은 아주 직벽입니다, 아주. 이거 뭐 사냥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이런 데로 또 지금 하산길인데 이런 데로 어떻게 내려오게 됐네요. 여기 빼짝 말라 갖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혹시 소나무 있는데 송이 좀 있을까 하고 이쪽으로 한번 내려와 봤는데, 에이, <laughs> 송이, 저는 송이 따는 재주가 없습니다. 송이 언제 따봤는지 모르겠네요, 아주. 야, 이거 뭐, 지금 아는 분이 또 뭐 맛있는 거를 갖고 왔다고 얼른 먹으러 오라 그래갖고, 지금 부지런히 내려가려고 했는데, 여기 아주 너무 낭떨어집니다, 아주. 여기 살살 한번 내려와 보기는 하는데, 야, 산에 다니시는 분들 전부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, 아주. 이거 뭐 중국 어디는 이런 데다가도 뭐 절간을 져놨나 집을 져놨나 해갖고 뭘 져놓고 살던데, 그런데 집들이 오라 그러면은 큰일입니다, 아주. 제가 오늘 산에 다니는데 몇 군데 한번 봐놨습니다. 이거 뭐 버섯 많이 못 따면은 올라가갖고 살을 때 한번 봐놨습니다, 아주. 자, 몇 군데 사진을 찍어 놓는다는 게, 저 군인들 그 빵카 있지 않습니까? 동그란 거, 팔각형처럼 생겼는데, 그거 아주 저 인테리어 좀 해달라 그래갖고 들어가면은 딱일 것 같습니다. 내일이나 모레나 시간 나면은 한번 그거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구독자분들 거기 입주하면은 다 초대할 거니까 저 집들이 때 한번 오십시오.
그 뭐 메뉴는 어디 뭐 저 뱀고기랑 산양 같은 거 이런 거 좀 잡아갖고 멧돼지가 잡히면은 또 멧돼지도 같이 이렇게 해갖고 저 집들이 상을 갖다 차려 놓을 테니까 한 번씩 꼭 저 집들이 때는 참석을 해 주십시오. 아주 내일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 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은 힘들고 그래 갖고 그냥 코미디 영상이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, 뭐 볼 거는 없고요. 제 얘기 들으시고 한번 껄껄껄 한번 웃으시고 넘어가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산하겠습니다.